안녕하세요, 교수님들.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입양하세요에 드디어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이 떴다고 하기 때문인데요. 어, 과연 어떤 이벤트가 준비 중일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출발! 어이! 어, 이거 뭐지? 와, 아이템에도 효과음이 생겼네. 오, 신기하다. 어, 매번 편집하기 힘들었는데. 우와, 이 집 색깔 멋있다. 어? 한번 구경해볼까? 간다! 슝! 으악, 뭐야! 아니, 왜 여기로 나오는 거야? 아니, 어, 잠시만요. 어, 안 돼. 올라왔다. 아니, 자전거 어디 갔지? 아니, 없어졌잖아. 아니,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자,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소문이 돌고 있는 업데이트 소식은 바로 드래곤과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입양하세요에는 총 네 마리의 드래곤이 존재하죠. 어, 더 있었나? 먼저 첫 번째로 박쥐 드래곤.
Yeah, boy.
자, 그리고 지난 크리스마스 이벤트에 얻을 수 있었던 얼음 드래곤도 있죠. 이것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펫인데요.
아하.
다음으로는 바로 값어치 최강 섀도우 드래곤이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도 가장 비싼 펫의 자리를 뺏기지 않고 있죠.
안녕하세요.
아, 맞다! 빨간색 드래곤도 있었지? 어, 입양하세요의 마스코트인 빨간색 드래곤. 어, 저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어, 이런 용들에 이어서 새로운 전설 드래곤 펫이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뭔가 신규 드래곤이 나올 타이밍인 것 같긴 하네요. 자, 그래서 입양 공식 트위터에 들어가 보면은 어, 돌고래도 보이고 어, 바로 아래에 있다! 짜잔! 어, 바로 이 영상이 이슈가 된 영상이라고 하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The End Drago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영상 속에는 학교에 있는 선생님이 보이고요. 오, 드래곤!
뭐지?
어, 이거 뭐야? 어, 마지막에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짜잔! 어, 영화에 나오는 용인 것 같은데 뭔가 쉐드랑은 좀 다르게 생겼네요. 자, 여기를 보시면 새로운 드래곤에 대한 팬아트들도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나이트 퓨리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온은 이런 식으로 잘 그렸다. 어, 나오면 진짜 인기 많겠는데? 우와, 입양하세요 맵도 생겼어. 아니, 능력자들 진짜 많다. 어, 이거는 황금색 섀도우 드래곤인 것 같고요. 어, 여기서 거래도 할 수 있구나. 어, 거래도 부활하는 건가? 자, 이런 식으로 드래곤들을 올려주고.
안녕하세요.
우와, 이게 나이트 퓨리인 건가? 어, 멋있는데? 어, 엔젤 드래곤도 있고요. 어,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던 나이트 쉐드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약간 몸쪽이 투명하게 반짝거리는 게 멋있네요. 어, 지금 아이템 창을 보면은 황금 쉐드, 다이아 쉐드 같은 것도 있는데 어떤 드래곤이 출시가 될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뛰어! 어디에서 에그를 열어 좋은 게 나올까? 저기 에그 머리에서 열어보자. 오, 야, 뭐야? 자, 그러면 부활!
어, 뭐지?
안녕하세요.
어, 돌고래가 나왔다. 자, 오늘은 입양하세요에서 새로운 드래곤 업데이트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잠깐 중단된 거래도 이번에 풀렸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참여나 아이디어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뭐, 뭐였지?